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먼 길 오시느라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여러분, 박수 지금 안 주셨는데 한 번만 더 부탁드립니다. 지금 막 촬영을 너무너무 열심히 하시고 계시는 와중에 저희가 이렇게 좀 이렇게 무리한 부탁을 해서 <laughs> 오시게 되셨어요. 너무 고생하셨을 것 같은데 관객분들이 사실은 어제부터 많이 기다리셨다는 얘기를 인사 말씀을 좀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.
네, 오늘 이렇게 이 라이브 토크에 어제부터 이렇게 기다려주시고 이렇게 자리 채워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 재밌는 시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, 너무 얼굴에서 빛이 나지 않으세요?